<coughs> 말하면은 심판의 불이 희생물을 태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서도 죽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22절을 보시면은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. 아멘. 여기 22절에 보면 축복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. 우리가 축복이 무엇이냐? <coughs> 인간들이 생각하는 축복은 다 잘 되는 것, 내 소원 이루어지고 나에게 하나님께서 돈을 많이 벌게 해주시고 성공시켜주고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자녀 잘 되게 해주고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주다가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으면 천국 가는 것, 그걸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. 왜 그렇게 생각하고 사느냐? 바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매일매일 진노와